안녕하세요, 여러분. 뇌졸중, 치매, 파킨슨병 이름만 들어도 걱정부터 앞서시죠? 게다가 혹시 나도? 하는 걱정도 슬쩍 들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쏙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걱정 마세요. 아주 쉽고 재미있게 세 병의 차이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자가진단법까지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활기찬 생활을 위해 함께 출발해 볼까요? 뇌졸중, 치매, 파킨슨병 뭐가 다른 건가요? 우리가 흔히 겪는 건강 걱정 중 하나가 바로 뇌 건강에 대한 염려일 거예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뇌졸중, 치매, 파킨슨병 같은 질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되면서 혹시 나도? 하는 생각을 떨치기 어려운데요. 얼핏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 이 세 질환은 우리 뇌의 어느 부분에 문제가 생기느냐에 따라 나타나는 증상과 진행 과정이 완전히 다르답니다. 쉽게 말해 고장난 부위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1. 뇌졸중, 갑자기 찾아오는 뇌의 위기. 뇌졸중은 뇌에 갑자기 정전이 일어나는 것과 같아요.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면서 뇌 기능이 갑작스럽게 멈추는 질환이죠. 뇌졸중은 중풍이라고도 불린답니다. 뇌졸중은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뇌졸중은 예고 없이 갑자기 찾아오는 경우가 많아요. 마비, 감각 이상, 언어장애, 시력 저하, 심한 두통, 어지럼증 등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뇌졸중은 골든타임이 매우 중요해요. 증상이 나타나면 최대한 빨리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후유증을 최소화할 수 있답니다. 뇌졸중은 우리 뇌로 가는 혈관에 문제가 생겨서 뇌가 다치는 병이에요. 수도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뇌졸중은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뇌경색인데 이건 뇌로 가는 수도관이 꽉 막혀서 혈액이 제대로 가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수도관에 녹이 슬거나 이물질이 끼어서 물길이 막히는 것과 같은 거죠. 이렇게 되면 뇌에 영양분과 산소가 공급되지 않아서 뇌 조직이 손상되는 거예요. 이게 전체 뇌졸중의 약 80% 정도를 차지할 정도로 흔하답니다. 두 번째는 뇌출혈인데 이건 뇌로 가는 수도관이 뻥 터져서 혈액이 뇌 안으로 쏟아지는 상황이에요. 오래된 수도관이 압력을 못 이기고 터져버리는 것과 같은 거죠. 주로 높은 혈압 때문에 혈관이 약해지거나 뇌동맥류라는 혈관 주머니가 터지면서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뇌졸중은 뇌혈관이 막히는 뇌경색과 뇌혈관이 터지는 뇌출혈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고 뇌경색이 훨씬 더 많이 발생한다고 이해하시면 쉬울 거예요. 뇌졸중은 발생 부위와 범위에 따라 다양한 후유증을 남길 수 있으며 심한 경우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뇌졸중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119에 신고하고 최대한 빨리 전문적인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병원으로 이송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치매, 서서히 잊혀져 가는 기억의 그림자. 치매는 정상적으로 생활하던 사람이 나이가 들면서 뇌 기능이 서서히 나빠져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질환이에요. 치매는 오래된 사진 앨범의 페이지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희미해지고 찢어지고 결국 사라지는 것과 같은 병이에요. 뇌 기능이 서서히 나빠지면서 기억력, 언어 능력, 판단력 등 우리의 삶의 기록들이 담긴 앨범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처음에는 최근 사진부터 흐릿해지기 시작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어린 시절의 소중한 사진들까지 사라져 버립니다. 치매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치매는 수년에 걸쳐 서서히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요. 가장 흔한 증상 중 하나는 최근 일부터 잊어버리는 거랍니다. 기억하는 것뿐만 아니라 말하는 것도 어눌해지고 집안에서도 길을 잃거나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 때 헷갈리는 등 다른 생각하는 능력에도 어려움이 생길 수 있어요. 뇌세포가 서서히 망가지면서 기억력과 생각하는 능력이 점점 떨어지는 병인 알츠하이머 병이 가장 흔한 원인이지만 혈관성 치매 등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어요. 치매는 단순히 기억력 감퇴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치매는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으며 그 원인에 따라 증상과 진행 양상이 달라집니다. 알츠하이머병 외에도 혈관성 치매, 루이체 치매, 전측두엽 치매 등 여러 종류가 있으며 각기 다른 특징을 보입니다. 혈관성 치매는 뇌로 가는 혈관들이 점점 좁아지거나 막히면서 뇌 기능이 떨어지는 거예요. 좁은 길을 차들이 조금씩 막아서 교통체증이 심해지는 것과 비슷하죠. 그래서 머리를 쓰는 능력 저하가 한 번에 확 나빠지는 게 아니라 계단처럼 조금씩 조금씩 나빠지는 특징이 있어요. 두 번째는 루이체 치매라는 건데 조금 특별하답니다. 실제로 없는 것이 눈에 보이는 환시가 나타나기도 하고 머리를 쓰는 능력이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는 것처럼 변동성이 큰 병이랍니다. 게다가 몸이 뻣뻣해지거나 떨리는 파킨슨병과 비슷한 증상이 나타나기도 한답니다. 세 번째는 전측두엽 치매로 주로 성격이 갑자기 변하거나 말을 잘 못하게 되는 언어 장애가 눈에 띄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어요. 사람의 성격이나 언어 능력을 담당하는 뇌의 특정 부위가 먼저 시들어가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결국 치매가 의심된다면 정확하게 구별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야 원인에 맞는 치료와 관리 방법을 찾을 수 있거든요. 3. 파킨슨병, 몸의 움직임이 불편해지는 병. 파킨슨병은 뇌의 특정 부위에서 도파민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이 부족해지면서 몸의 움직임에 문제가 생기는 질환이에요. 우리 몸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조절하는 윤활유가 부족해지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파킨슨병의 주요 특징은 이렇습니다. 주로 가만히 있을 때 나타나는 떨림, 느린 움직임, 근육 경직, 자세 불안정 등이 대표적인 증상이에요. 우울감, 수면 장애, 후각 저하, 변비 등 운동 증상 외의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파킨슨병도 치매와 마찬가지로 서서히 진행되는 질환이에요. 원인은 아직 잘 모르지만 유전이나 환경 등 여러 가지 이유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몸의 움직임뿐만 아니라 기분이나 잠, 생각하는 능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서 여러 가지로 힘든 병이랍니다. 그래서 몸과 마음 모두를 잘 돌보는 것이 중요해요. 4. 혹시 나도? 뇌졸중, 치매, 파킨슨병 간단한 자가 진단해 보기. 혹시 나도? 하는 생각이 드신다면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쉬운 자가 진단 방법을 통해 스스로를 한번 살펴보세요. 하지만 이 자가 진단은 단순히 참고하는 자료일 뿐이며 정확한 판단은 꼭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의 진찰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1. 뇌졸중 자가 진단. 다음 중 해당되는 항목이 있다면 즉시 병원에 방문하세요. 한쪽 팔다리에 힘이 없거나 감각이 둔해졌다. 말을 하기가 어렵거나 다른 사람의 말을 이해하기 어렵다. 앞이 잘 안 보이거나 물체가 두 개로 보인다. 갑자기 심한 두통이 느껴진다. 어지럽거나 몸의 균형을 잡기 어렵다. 얼굴이 마비되거나 한쪽으로 처진다. 기억하세요. 뇌졸중은 골든타임입니다. 2. 치매 자가 진단. 다음 항목에 해당되는 경우가 자주 있다면 전문의와 상담해 보세요. 최근에 있었던 일을 잘 기억하지 못한다. 익숙한 장소에서 길을 잃거나 헤맨 적이 있다. 전에는 뚝딱 잘 해냈던 요리나 돈 계산 같은 일들이 이제는 왠지 어렵게 느껴진다. 시간이나 날짜, 요일 등을 헷갈려 한다. 물건을 자주 잃어버리고 어디에 두었는지 기억하지 못한다. 말을 하다가 적절한 단어가 떠오르지 않아 머뭇거리는 경우가 많다. 판단력이 떨어져 어리석은 결정을 할 때가 있다. 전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 들어 괜히 짜증이 나거나 뭘 해도 재미가 없고 의욕이 사라지는 것 같다. 기억하세요. 치매는 조기 진단과 꾸준한 관리가 중요합니다. 파킨슨병 자가 진단. 다음 항목에 해당되는 경우가 있다면 전문의와 상담해 보세요. 가만히 있을 때 손이나 발이 떨린다. 움직임이 느려지고 행동이 굼떠졌다는 느낌을 받는다. 근육이 뻣뻣하게 굳거나 움직이기 어렵다고 느껴진다. 걸을 때 팔을 잘 흔들지 않거나 보폭이 좁아졌다. 자세가 구부정해지거나 몸의 균형을 잡기 어렵다. 표정이 없어지거나 감정을 잘 드러내지 못한다는 말을 듣는다. 목소리가 작아지거나 발음이 어눌해졌다는 느낌을 받는다. 글씨를 쓰기가 어려워지거나 글씨 크기가 작아진다. 뇌 건강 미리미리 챙겨주세요. 기억하세요. 파킨슨병은 꾸준한 치료와 관리를 통해 증상 완화와 삶의 질 향상이 가능합니다. 뇌졸중, 치매, 파킨슨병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질환이지만 평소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발병 위험을 낮추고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단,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머리를 계속 쓰는 활동을 꾸준히 하는 건 우리 뇌를 튼튼하게 지켜주는 아주 좋은 방법들이에요. 특히 뇌 건강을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생활 습관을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째, 규칙적인 운동은 뇌 혈류를 개선하고 뇌세포를 활성화하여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건강한 식단은 뇌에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하고 항산화 작용을 통해 뇌세포 손상을 예방합니다. 셋째, 충분한 수면은 뇌의 피로를 회복시키고 기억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넷째, 스트레스 관리는 뇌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줄이고 정서적 안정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꾸준히 머리를 쓰는 활동은 뇌 인지 기능을 유지하고 치매 발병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독서, 글쓰기, 퍼즐, 악기 연주, 외국어 학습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뇌를 자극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뇌 건강 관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나도? 하는 불안감보다는 적극적으로 뇌 건강을 챙기셔서 더욱 활기차고 행복한 중년 생활을 보내시길 응원합니다.